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뻔뻔 안쌤입니다. 아유, 여기 세상에 단풍이 이쁜 나무가 있네요. 나뭇잎. 오늘도 7시 반부터 도봉산, 오늘은 포대능선, 다락능선 쪽으로 올라가서 신선대 왜 자꾸 하단대를 가는지 잘, 그냥 일부러 그런 건 아니고요. 자, 자원봉 2.5 포대능선 2.3km 은서가 0.65. 아휴, 여기 또 왜 왔을까? 지금 1시간 정도 올라왔는데요. 저기 멀리 보이는 저기 포대 전망대입니다. 제가 알기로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저 꼭대기에 조그만 거 보이죠? 저기까지 가야 되는데 일단은 여기서 조금 숨을. 자, 방금 전에 저기 설명한 대로 오면 이제 이게 올 때마다 참 적응이 잘 안 되는데, 이게 그냥 그대로 서 있다고 보면 돼요. 절벽처럼. 암벽이라 그럴까? 가야지 뭐. 이제 결국은 이 Y계곡까지 왔는데요. 포대 전망대는 못 보게 해놨고, Y계곡을 이제 두 번째인데 하다죠. 이제 일단은 Y계곡 통해서 신선대로 가봐야 되겠습니다. 하세키죠. 쫄 건 없는데, 아우 씨, 처음에 갔을 때 너무, 와, 근데 진짜 여기는 전망이, 오, 까마귀 한조 출연. 오호, 대박. 멋있다. 와, 이게 뭐야? 헐, 기가 막히다 진짜. 저기 사람 보이시죠? 저 밑으로 갔다가 저 위까지 가야 됩니다. 왜 왔지? 아, 몰라. 자, 3시간 정도? 예, 천천히 라면 먹고 마당바위 쪽으로 잘. 아이고, 단풍이 너무 곱게 들었습니다. 자, 여러분, 아우, 너무 예쁘다. 4시간 10분? 4시간 정도 운동했습니다. Y계곡 갔다가 내려왔어요. 자, 신선대 Y계곡 갔다가 안전하게 내려왔습니다. 오늘은 저번에 추어탕이었죠. 야, 진짜 맛있게 보인다. 너무 맛있어 보여요. 삼계탕, 도봉산 앞에 있는 삼계탕 먹고 집에 갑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